안녕, 우리 친구들. 자, 드디어 과학비의 마지막 수업입니다. 너무 슬프지 않나요? 선생님은 되게 만감이 교차합니다. 어, 지금 준비 없이 이렇게 이천이십 학년도에 온라인 수업을 하게 되었는데 어, 굉장히 허둥대면서 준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것저것 알아보기도 많이 알아보고 장비도 사고, 근데 되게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엔 무엇을 할 거냐? 바로 선생님에게 여러분들이 피드백을 해주는 시간입니다. 아래에 보면은 구글 링크가 있어요. 구글 설문지를 통해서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올 한 해 선생님이랑 수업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어떤 아쉬움이 있었는지, 혹은 어떤 점이 좋았으니까 이걸 좀 더 개발해줬으면 좋겠는지 등등을 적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원래는 사실 고등학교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약간 해드리고 싶었는데 벌써 상수쌤이 <laughs> 잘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김상수 선생님과 함께 즐거운 고등학교 탐구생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선생님한테는 이제 아래 링크에 선생님에 대한 피드백을 남겨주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과 평가에 대한 질문들을 구체적으로 여쭤볼 거니까요. 그 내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거침없이 솔직하게 약속. 알겠지 얘들아? 어, 솔직하게 선생님한테 말씀해주세요. 선생님 상처 안 받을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어, 진짜 묻고 싶어서 묻는 거니까 이제 끝났잖아 얘들아. 너희 뭐 졸업하잖아. 그러니까 솔직하게 얘기 좀 해주세요. 그리고 진짜로 뭐가 아쉬운지 뭐가 좋았는지 꼭 남겨주시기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인사 한번 할까요? 마지막으로. 자, 이천이십 학년도 우리 아가들, 우리 애기들 지금까지 정말 고생 많이 했었어요. 갑작스러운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상황에 적용, 적응하냐고 진짜 정신없이 했을 텐데, 그리고 패턴도 잘 적응이 안 됐을 거야. 그랬을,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의 수업을 잘 들어주고 수업도 열심히 하고 평가도 열심히 따라와줘서 정말 많이 감사한 한 해였습니다. 정말 정말 많이 고마워요. 안녕! 우리 십오 일에 졸업식 날 만나도록 합시다. 십사 일에 학교 오는 거긴 한데 그날은 이제 선생님이랑 많이 못 보니까 십오 일에 진짜 진하게 인사하도록 합시다. 안녕 우리 애기들. 사랑해. 뿅!